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고용이 계속 안 좋아질 거면 어 사람들이 일자리 잃기 시작했어. 돈을 안 쓸 것 같은데 그렇게 보면 물가가 오를 거라고 믿는 사람은 없게 되잖아요.
음. 아.
인플레가 있어도 일시적일 거라고 보는 거죠.
아하.
그래서 지금 높은 건 맞지만 이게 더 올라가는 모습이보다도 지금이 정점이고 조만간 내려오겠네 이런 기대를 품기 때문에 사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장애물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추세를 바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이제 금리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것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오비비비 법안이라고 해서 이 감세에 대한 영향이 본격화되는 게 하반기고, 두 번째는 규제 완화가 조만간 있을 거니까 여기에 대한 카드도 시장에 좋아질 것 같고, 이 오빠 법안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이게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 없앤 거예요.
아하. 음.
특별하게 신재생 쪽을 제외하고는 오히려 일반 제조업 쪽은 오히려 더 조건들이 좋아졌어요. 그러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고용이 무너지고 있는 이 부분들도 굉장히 큰 추세를 형성하기보다는 오히려 사 분기 이후부터는 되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칠, 팔월은 어떤 노이즈가 좀 있을 거라고 저희들도 판단하고 있고, 그 뒤에는 나름대로 저는 방향성을 좀 보다는 가능성이 높다.
음. 돈을 향한 말초적 신경을 인정하라. 경제적 본능 이선엽 AFW 파트너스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지구적 조건이 너무 안 좋다.
네.
그런데 우리는 이 모든 조건에서 항상 지켜봐야 되는 어떤 존재. 미국이었다. 트럼프였다. 그리고 연준까지 있습니다.
예.
연준이 정하는 금리. 이것이 우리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부동산 시장까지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치잖아요.
많이 영향 주겠죠. 예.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한번 금리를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관세 드라이브를 걸고 그것이 이제 효과를 발휘하는 게 이제 팔월 칠일 이후가 될 텐데요. 그 팔월 칠일 이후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구월에 연준의 금리 결정이 있잖아요.
음.
그렇다면 그때쯤 돼서 어떤 부분이 준, 중점이 돼서 결정이 이루어지고 그 전망이 어떨지 지금부터 미리미리 잡아놓고 좀 움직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지난번에 있었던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아이디어를 상당 부분 제롬 파월 의장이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결국 핵심이 물가 때문에 금리를 올리고 내리겠다가 아니라 고용이 결정의 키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해줬어요.
음. 음흠.
이게 제가 볼 때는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게 그 얘기를 하자마자 얼마 전에 나왔었던 그죠? 고용 지표가 완전히 망가지는 모습을 보였죠.
네.
원래 우리가 미국에서 잠재 성장률 이상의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려면 우리가 알기로는 비농업 부분 고용지표, 즉 농사짓는 부분을 빼놓은 어떤 고용이 달에 십만 명 이상은 되어야 되는데 이번에 칠만 삼천 명으로 확 내려왔어요.
음흠. 기대보다 더 미친 건가요?
아주 많이 내려왔죠. 더 문제는, 더 문제는 이번 달 것만 문제가 아니라 그 앞전에 있었던 두 달치 고용 이십오만 명이 삭감이 돼서 평균 삼만 오천 명으로 된 거예요.
어, 네. 음. 아,
그러면 삼만 오천에 칠만이면 석 달 연속 십만 명 밑인 거잖아요.
그렇네요.
그러면 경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사람들이 고용이 안 됐으니 나름대로 앞으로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경기 둔화 우려가 커졌을 때 금리를 건드릴 수 있다라는 게 제롬 파월 의장의 얘기였다라면 지금 구월에는 사실상 물가도 중요하지만 물가보다는 고용에 따라서 물가가 겨-, 금리가 결정될 것 같고 그러면 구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사실상 기정사실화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지금 고용이 이렇게 망가진 상황에서 추가적인 수요 훼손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직장이 없으면 돈을 안 쓰려고 할 거고 그럼 물건 안 살 거잖아요.
네. 음흠. 음. 음. 그쵸. 네.
이럴 경우 경기가 침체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막기 위해서 일단 금리 인하를 통해서 나름대로 막으려는 의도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번에 일자리 없어진 부분들 보면 두 가지가 있는 게, 하나는 건설 쪽에서 최근에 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건설업종과 관련된 일자리 있는 사람들이 되게 일자리를 많이 잃었고요. 두 번째는 정부 부분, 그죠?
음.
그다음에 또 하나가 있다라면 우리가 제조업 쪽에서 아무래도 관세와 관련된 여러 가지 불확실이 있다 보니까 제조업과 관련해서 사실 고용이 굉장히 많이 줄었거든요.
아. 네.
예, 맞습니다.
기업들이 이제 대기하나 보군요.
그죠?
음, 음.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또 관세도 되게 높다라고 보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 비용이라도 줄이려고 할 거니까 사람을 더 뽑으려고 하지 않겠죠.
음흠. 음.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고용이 훼손되는 모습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어쨌든 물가도 중요하지만 제롬 파월 의장은 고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일부 연준 위원들 중에서 몇 달 전부터 내려야 됩니다 해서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라든가 아니면 그죠 보우만 이사라든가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근거가 고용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관세는 물가에 영향을 미치게 하지만 일시적이다.
음. 음.
그러니 그걸로 보면 안 되고 고용을 봐야 되는데 마침 고용이 망가졌단 말이에요. 그것도 많이, 그것도 석 달 연속.
음.
그렇게 놓고 보면 이변이 없는 한은 사실 구월의 가능성은 높다.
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대목에서 이제 트럼프 입장에선 이제 인하하는 게 좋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트럼프는 사업가로서 이 원래 좀 고금리를 싫어했고 파월이랑도 그래서 사이가 안 좋았고, 어 그럼 구월 달에 사이 좋아지나?
네.
<laughs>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세의 영향이라는 게 단기적일 수는 있으나 어 바이든의 정권을 무너뜨린 되게 중요한 이슈잖아요.
네.
그래서 물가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고 고용의 질은 고용의, 고용의 양은 굉장히 낮아지고 이렇게 상충되는 어떤, 어떤 지표가 나왔을 때 인하가 아니라 동결 이럴 가능성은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어차피 수요가 훼손이 되면 사실 사람들이 물가가 오른다고 해도 오히려 그 물가 오른 것 때문에 물건을 더 안 사게 돼요.
음. 음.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이 현재 있는 물가는 장기화되는 게 아니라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사실 같은 걸 중점적으로 놓고 보면, 그러니까 고용이 유지될 때 물가가 오르면 금리를 못 내리지 않을 수 있지만 고용이 내려가고 있는데 물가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중점을 물가보다는 고용 쪽에 더 많이 두는 게 일반적입니다.
내려가나요? 어. 어허. 네. 음.
그래서 사실 말씀드렸지만 물가보다 위쪽으로 둘 거고, 현재 시장에서도 우리가 알고 있는 관세에 대한 어떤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수요가 훼손된다라면 어, 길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로.
음흠. 음.
보통 이제 경제학적으로도 보면 그걸 기대 인플레이션을 건드리냐 안 건드리냐.
음흠.
예컨대 지금 이 물가가 높은 게 일 년 뒤에 물가를 많이 올릴 거야.
음.
또는 오 년 뒤에 물가를 올리는 기폭제가 될 거야. 이런 것들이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고용이 계속 안 좋아질 거면 어, 사람들이 일자리 잃기 시작했어. 돈을 안 쓸 것 같은데 그렇게 보면 물가가 오를 거라고 믿는 사람은 없게 되잖아요.
음. 아니 쓸 돈이 있어야 어 수요를 창출하지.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뭐 인플레는 별로 없을 것 같아.
인플레가 있어도 일시적일 거라고 보는 거죠.
아하.
그래서 지금 높은 건 맞지만 이게 더 올라가는 모습보다도 지금이 정점이고 조만간 내려오겠네 이런 기대를 품기 때문에 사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장애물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추세를 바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인하 쪽에 방점을 두고 움직이면 될 것 같은 현재 상황.
네.
그러면 지금 이미 미국 장은 나쁘지 않았다. 최근 들어서 한국 장이 굉장히 좀 좋았지만 어, 이 얘기도 조금 더 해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음, 미국 장 나쁘지 않았는데 만약에 금리 인하까지 되면 미국 장 더 좋아지겠네요. 전반적으로.
만약에 예, 길게 보면 어차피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내려가기도 하고 금리 인하에 따른 어떤 그 효과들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미국 증시는 뭐 최근에 물가 오르는 거에 대한 변동성은 일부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시장에 굉장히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건 맞는 게 특히 이제 금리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그동안 우리가 이- 잊고 있었던 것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오비비비 법안이라고 해서 이번에 예, 오빠 법안이라고 보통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오빠 법안. 음. <laughs> 네. 네.
그죠? 이게 이제 흔히 얘기해서 감세 법안이잖아요.
크, 크고 아름다운 법안. 그렇습니다.
그죠?
응.
그래서 이 감세에 대한 영향이 본격화되는 게 하반기고 두 번째는 규제 완화가 조만간 있을 거니까 여기에 대한 카드도 시장에 좋아질 것 같고 그렇죠?
아하. 음.
또 하나는 오비비비 법안, 이 오빠 법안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 이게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 없앤 거예요. 왜냐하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고용과 관련해서 고용이 안 됐던 가장 큰 이유는 보조금과 연관이 있었어요.
아. 아.
그죠? 아니 어, 우리가 이차 전지 보조금 그래서 어떻게 준다라는 거지?
그렇죠. 예. 음.
어, 반도체와 관련해서 보조금 어떻게 한다라는 거지? 여기에 대해 확정된 게 없다 보니까 아 내가 고용을 조금 이제 뒤로 미뤄봐야 되겠는데라고 했는 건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확정이 됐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특별하게 신재생 쪽을 제외하고는 오히려 일반 제조업 쪽은 오히려 더 조건들이 좋아졌어요.
음.
예를 들어서 반도체와 관련해서 미국에서 공장 지어서 세액공제가 기존에 이십오에서 삼십오로 올라갔어요.
음. 음.
오히려 거기다 더 지으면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이 된단 말이에요.
오. 네. 음흠.
어? 이거 더 좋은데? 그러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고용이 무너지고 있는 이 부분들도 굉장히 큰 추세를 형성하기보다는 오히려 사 분기 이후부터는 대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그렇죠? 그러면 금리도 내려가고 고용도 향후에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나름대로의 감세라든가 아니면 규제 완화까지 맞물리는 모습들이 보인다라면 뭐 쉽진 않아도 미국 증시와 관련해서는 어쨌든 뭐 단기적으로는 변동성 칠, 팔월은 어떤 노이즈가 좀 있을 거라고 저희들도 판단하고 있고 그 뒤에는 나름대로 저는 좀 방향성을 좀 아래보다는 위로 잡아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그리고 말씀하신 내용들은 기업의 펀더멘털 쪽에 가까운 이슈이기 때문에 막판에 그렇게 반등을 하면 상당히 또 지속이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그럼요. 네. 있다라고 판단해야 되겠죠.
어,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약간 슬퍼지는 부분이 좀 떠오르고 말았는데요.
네. 네.
지금 한국 이재명 정부가 이제 들어서고 코스피 오천 이러면서 그리고 부동산보다는 약간 자산, 주식 쪽으로 자산 시장을 재편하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을 주면서 국장으로 다시 오는 그런 분위기도 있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최근에 이제 세제 개편안 이슈가 있으면서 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라든지 배당소득 분리 완화 이슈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시끄러운 상황이잖아요.
음, 음.
이런 게 확실히 주식 투자자들한테는 안 좋은 메시지인 건 맞죠?
어, 어쩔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네.
이 사실 이런 모든 고민이 우리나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앞서도 잠시 설명드렸지만 미국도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똑같은 건 뭐냐면 지금 양극화가 굉장히 심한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어떤 정부든 돈이 많이 필요해요.
음.
예, 그거는 어떤 정부가 돌아도 똑같아요.
세수 확보. 네.
뭐 우리나라에서도 야당에도 똑같을 거고 여당이 돌아도 세수 확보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미국은 그 세수 확보를 우리한테 하는 거죠. 그게 관세예요.
그러니까.
그죠?
<laughs>
뭐 거기 시민들 못 거둘 거니까 야 너희들이 내 관세로 했었던 거죠.
어. 전형적인 제국주의적 자세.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 문제는 시장을 키우는 입장에서 이쪽에 만약에 세금이 만약에 높아졌을 경우나 아니면 세금 요건이 투자자한테 불리했을 경우는 사실 원래 생각하셨던 의도보다는 다른 결과를 표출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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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훨씬 더 원대하게 돈에 대한 물꼬를 부동산 시장에서 주식시장으로 오고자 한다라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뭐냐면 현재 오르고 있는 코스피 지수가 일회성 상승이 아니라 뭔가 내가 단기 변동은 계속 있겠지만, 그렇죠?
음. 네. 음. 음흠.
일시적 하락도 있겠지만 또 미국처럼 길게 들고 갔더니 정말 좋아졌더라.
음흠.
이런 어떤 신뢰가 바탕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어떤 바탕이 되려면 다른 것들은 모르지만 한 가지는 분명한 게 거기에 대한 정책적이라는 게 일단 일관돼야 되고, 그렇죠?
음. 어허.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또는 이 관련해서 기업들이 신뢰할 수 있도록 어 정책이 참 일관된데, 그렇죠?
음. 음. 음흠.
그다음에 참 지속성이 있는데 이런 모습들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된다라면 저희들 볼 때는 기대를 가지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중간중간에 만약에 이런 것들이 훼손된다든가 아니면 원래 투자자들이 바라보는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된다라면 실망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음흠.
그래서 사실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상식이에요. 그러니까 상식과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 상식과 원칙 선에서 바라보면 일정 부분 답이 나온다라고 보여지는데 거기서 벗어났을 경우 백 점짜리 답안지가 하나 바꿀 때마다 구십 점으로 하나 바꿀 때마다 팔십 점으로 이런 결과가 도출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식. 음. 근데 부동산 십억짜리 가진 사람을 예를 들면 이야 너 부동산 큰 거 가지고 있다.
음.
보통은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요. 안정적이겠네. 뭐 이 정도 얘기하는데 십억, 현재로선 십억은 대주주 느낌을 내면서 이걸 십억으로 가, 가, 가져간 거잖아요. 자산시장과 관련해서 부동산 시장과 금융시장에 대한 평가가 우리나라의 경우만 이렇게 극단적으로 다른 거예요? 부동산을 많이 봐준달까? 뭐 이런 느낌?
음, 그렇다라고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해외 같은 경우는 이런 기준을 나누는 자체는 없고요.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만의 문제인 건데 다른 나라는 대주주에 대한 과세도 없습니다.
음.
사실 어 요게 이제 이제 앞뒤가 되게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는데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는 대주주가 됐든 소액주주가 됐든 주식으로 돈을 벌면 일정 부분의 세금을 똑같이 냅니다.
음.
근데 우리는 그게 없다 보니까, 그죠?
음.
나름대로 편법으로 뭔가 하려다 보니까 이런 어떤 기형적인 모습들이 생긴 건데 지금 당장 우리 어떤 주식시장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그런 금투세나 이런 거 도입하기엔 조금 시기상조고요.
음흠.
아직까지는.
음.
왜냐면 키워야 되는 입장인데, 예.
아직 저희가 그 정 일단은 키우는 게 우선순위다.
왜냐하면 우리가 안타깝게도 지금 주식시장이 우리 경제가 되게 성장하는 거에 비해서는 제가 볼 때는 거기까지 따라가지 못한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그런 여러 가지 요건들 중에 하나는 시장이 되게 혼탁한 부분들도 있었을 거고, 또는 예, 가장 중요한 건 기업들의 거버넌스가 가장 큰 문제예요.
못 믿어. 네. 음흠.
결국엔 이 주식시장이 되게 좋아지려면 기업들이 벌어들인 돈으로, 그죠? 주주 친화적으로 뭐 자사주도 매입 소각도 해주고 배당도 많이 주고, 그래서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 내가 주식을 들고 있으면 은행 이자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 그리고 또 이 기업들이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 뭐 사실 뭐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도 뭐 배당만 몇 년 받아보면 이거 충분히 회복이 되는데, 이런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요.
음.
지금 있는 어떤 지배구조 산에서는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상법 개정도 필요한 거고.
어, 상법은 됐, 됐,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예. 예.
그래도. 네.
근데 이 상법 개정이 잘 되려면 아까 했던 대주주하고 이게 맞물려요.
네. 아, 요게 조금 어긋나는 부분이 있나요?
예, 이 약간 있습니다.
이번 게? 네.
왜냐하면 어떤 것들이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볼 때 상법의 취지는 되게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흠.
그러려면 결국 흔히 얘기한 지배주주라고 하는 분들, 오너라고 하는 분들이 사실은 정말 기업을 잘 운용할 수 있게만 하면 문제가 없는데 이 돈을, 그쵸?
음.
아시겠지만 자기 친인척들 어떤 계열사를 막 늘려준다던가 아니면 다른 용도로 한다던가나, 예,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다른 쪽으로 돈이 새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었다는 걸 우리는 이미 봐왔었단 말이에요.
그쵸. 물려준, 물려주는 데 쓴다던가. 예. 음흠. 그렇죠.
요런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려면 그래도 일반 주주들이 나중에 힘을 합쳐서, 그렇죠? 이사회의 의결권을 가지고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십억 정도에서 만약에 이런 법들이 생기게 되면 그 십억인 사람들이 난 주주 안 할래 하고 다 팔 거잖아요.
아.
주주가 되어 받는 거니까.
네.
그러면 이, 이들을 견제할 수 있는 이 법적 장치가 되게 제가 볼 때는 그 원래 법이 있는 것보단 되게 퇴색할 수 있는, 그렇죠?
어.
이 효과를 잘 살리지 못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아예 소액주주들만 가지고 하기 쉽지 않거든요.
어.
그래도 나름대로 중간 주주들이 좀 나서줘서 힘을 합치고 그러면서 이사회에 우리 편을 드리고 그로 인해서 대주주가, 그러니까 지배주주가 흔히 얘기해서 조금 아 이런 진짜 기업에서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라는 것들은 막아줘야 되는데 그걸 막을 수 있는 세력들이 사실 이탈하게 만드는 게 요거다 보니까 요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조금 더 제가 볼 땐 정책적으로 조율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음. 음흠. 음. 어허.
아마 여기까지는 생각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그 대목은 굉장히 스-, 참신하고 신선한데요. 그러니까 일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주체들을 주식시장에서 키워내는 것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다. 예. 왜냐면 그러지 않으면 대주 조건이 되면 세금이 너무 강해요.
그리고 그거를 음.
그렇죠? 그럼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기업이 잘 되는 것도 좋지만 세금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되면 사실상 원래 정부가 좋은 취지로 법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요 취지를 살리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아. 음흠.
그런 측면에서 이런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도 그런 것들 조금 조율해 보시고 나름대로 결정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이거는 대표님이니까 또 하실 수 있는 말인 것 같은 게 투자자 개인의 뭐랄까 동기를 굉장히 잘 이해해야만 할 수 있는 얘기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세금은 적게 내면서도 동시에 이 기업을 살리고 싶은 유인을 최대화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솔직히 하실 수 있는 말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이런 어떤 문화들이 투자란 문화가 정착이 되면 사실 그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존에 있던 금투세를 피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음. 그죠. 언제까지 미룰 거야?
어떻게 보면 예예.
네.
그거는 뭐 길게 보면 길게 보면 뭐 지금 당장은 아니고 누가 보더라도 이제 투자자분들께서도 음 나도 이제 충분히 야 이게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자본시장도 미국처럼 충분히 성숙해서 이젠 그런 게 될 만해라고 할 때 그때는 제가 볼 때는 논의하지만 아직은 제가 볼 때는 시기상조라고 판단을 하고 문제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있는데 사실 너무 이렇게 논의를 잘못하게 되면 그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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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쉽게 하게 되면 원래 좋은 취지를 가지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가 사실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꼼꼼하게 한번 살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집니다.
어. 아. 그러네요. 이게 일, 그냥 무조건 어떤 일각, 일각에서처럼 개미 투자자들의 등을 쳤다 이런 게 아니라 어, 취지를 이해하고 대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타이밍과 디테일을 조금 더 신경 쓰자 이런 거에 가깝군요.
예. 그럴 그런 건 아닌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왜냐면 이제 세금을 거두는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그거를 생각하셨을 때 주의해서 하셨겠지만 또 상법적은 또 다른 이슈다 보니까 같이 생각을 안 하셨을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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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이건 누군가는 나서서 이런 점들 얘기를 해주면 그분들이 원래 생각하셨던 그런 어떤 목표대로 그렇죠? 하실 수 있도록 좀 조율을 하실 수 있는 역할들이 필요하고 누군가 그건 제가 볼 때는 일정 부분 한번은 조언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어. 아, 이거는 대표님이 하실 수 없는 얘기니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우리나라 정책 결정권자들 가운데 자산의 비중이 금융 쪽이 높을까요?
예. 아, 예, 예.
부동산이 높을까요? 압도적으로 부동산이 높을 것 같아요.
그건 모든 분들이 똑같습니다. 그만큼 뭐냐면 자산시장에 대한 신뢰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그렇다 보니, 예. 음.
금융시장에 대해서 금융시장은 너무 변동성이 크니까 어 저거는 뭐 일시적으로 내가 샀다 팔았다는 건 맞는데 길게 들고 가면 안 되라는 어떤 마음이 있으신 거고, 부동산은 불패였잖아요.
음흠. 음. 음.
어쨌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맞지 않느냐라는 거죠. 이걸 깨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이걸 깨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예, 깨야 되는데. 네, 막 그렇겠죠?
저, 정확하게 얘기하면 부동산이 실패다가 아니라 주식시장도 이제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쪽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어, 네네네.
왜냐면 부동산도 여러분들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게, 부동산이 정말 잘못되면 부동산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금융 시스템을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요.
음. 아, 그렇죠.
사실 같이 하락을 하면 부동산이 미치는 영향이 주식시장보다도 너무 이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됩니다.
자산 규모도 그렇고 연결된 것도 그렇고.
예, 예. 그래서 뭐 남이 잘 되는 거 배 아프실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남이 잘못되는 게 나한테도 유리한 건 아니다라는 점을 꼭 해서 우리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하. 노, 음.
모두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팅. 그러니까 논의를 할 때 부동산 자산 시장을 일종의 뭐 대조군으로서 너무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만큼 우리 자산 시장도 좀 키워야 된다.
네. 그렇죠.
이런 방식으로.
근데 이제 갈 데가 없으면 부동산이 더 오르잖아요. 그렇죠? 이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최근에 또 올랐잖아요. 그래서 그럴까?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는 이쪽이 반드시 우리 자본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는 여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신뢰의 말씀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잠깐만 여쭙고 갈게요. 제가 그 이천이십오 세제 개편안 백오십 페이지가 넘더라고요.
음.
그래서 꼼꼼히는 솔직히 못 읽어봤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봤는데 큐 앤 에이까지도 막 달아놓고 나름대로 신경은 많이 썼더라고요.
그럼요. 고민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음.
반론, 어떤 반론이 가능할지도 고민을 했던 것 같고 여러 가지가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거기서 약간, 어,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해서 눈에 들어왔던 건 뭐였, 뭐였냐면 고배당 기업 분리과세였어요. 그냥 배당소득 분리과세, 어, 취-, 취지 좋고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겠지. 그런데 고배당 기업이라고 하면 배당을 많이 하는 기업을 선별하여 그 기업이 배당하는 것에 대해서만 분리과세. 그럼 이거는 하자는 건가? 저는 바로 그런 생각이 들고 아니나 다를까 그걸로 시끄러워졌더라고요. 배당소득 분리과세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도 뭐 그렇고 자산시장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방향이다라는 것에는 동의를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배당이 더 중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음.
어, 자사주 매입 소각은 주가가 오르는데 되게 좋은 거고요. 뭔가 내가 길게 들고 가서 은행 이자보다 좀 더 나은 수익률을 기록한다는 건 결국 배당 쪽에서 핵심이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뢰, 신뢰 쪽. 예.
예.
음.
이제 배당과 관련해서 내가 이제 그러니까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려면 뭐 다른 법은 제가 이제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어, 이거 보니까 참 괜찮네. 근데 세금도 이 정도 뭐 안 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음흠.
충분히 내긴 내더라도 아, 이 정도면 배당 참 괜찮다. 이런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 세금이 조금 징, 징벌적으로 조금 더 많이 오른다라면 쉽지 않은 게, 특히 아마 이럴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이 받는 사람들한테 세금을 많이 부과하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재밌는 건 그 배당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받는 사람들일 거잖아요.
음흠. 음, 그쵸.
그러면 많이 받는 사람들이 세금을 많이 내게 되면 배당을 결정을 할까요?
안 하지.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돈을 더 쓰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비용을 더 많이 발생시키면 되는 거고 아니면 이것도 투자를 통해서 회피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정부 입장에서는 배당을 많이 이끌어내줘야 되는 거고요.
음흠.
그리고 이끌어내는 이 배당이 사람들로 하여금 아 이게 은행 이자보다 낫다. 그리고 내가 길게 들고 갈 수 있는 어떤 장기 투자 여건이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음. 나름대로 세금 같은 경우도 음, 내가 충분히 돈을 벌었으니까 세금은 내지만 이 정도면 참 합리적인 세금이야 라는 정도.
음. 음.
그래서 뭔가 마-, 많이 나누기보다는 조금 제가 볼 때 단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 단순화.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분리과세가 반드시 돼야 될 것 같고 이게 중간에 분리과세가 안 된 경우 저도 이제 어떤 경우들이 있었냐면 예, 종합소득으로 갔을 경우는 어떤 경우도 발생하면 예, 그러면 그것만 문제되는 게 아니라 의료보험료가 올라요.
분리과세. 그러니까 종합소득으로 묶지 않고 따로 해야 된다. 사십오 퍼센트 빡 이건가요?
그러면 이게 아예 많이 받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요.
아, 그거 너무 타격 심하다.
이것 때문에 소탐 대신 그러니까 내가 실제 더 토해내는 경우가 많은 경우도 발생하는 거예요.
아. 어메, 어메. 그러면 안 되죠.
이것까지도 연결이 되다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gasps> 그것도 진짜 정밀하게 설계해야겠네요.
그래서 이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만족할 수 있는 저는 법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취지를 잘 살리는 쪽으로 가려면 저는 다른 것들은 모르겠으나 그래도 배당을 주려는 그 결정한 사람들한테 배당 요인을 좀 높여줘야 될 필요가 있고 좀 세금과 관련해서 조금 단순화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흠. 음. 알겠습니다.
예.
지금 뭐랄까요? 불확실성의 시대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그래도 적어도 우리 한국은 방향은 맞게 설정된 것 같아요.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만 이제 악마는 디테일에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미국 상황 우리 일부에서 정리를 해줬고 지금 한국도 대략 이런 방향에 있다, 방향 위에 놓여 있다라는 걸 감안했을 때 지금 이제 여름이 거의 다 지나고 있고 하반기까지 투자자들께 어떤 조언을 해주신다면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어, 지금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경제가 좋고 나쁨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변화.
이게 경제는 좋고 나쁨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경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 음. 제가 볼 때는 너무 잘하시거든요.
음흠.
틀린 말씀이 없으세요. 그런데 주식 투자는 조금 이제 상반된 괴리가 나올 거예요.
어허.
예컨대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한국도 금리를 내릴 수도 있잖아요. 그럼 경제가 안 좋은 건데 주식이 오르는 게 맞아라고 얘기를 하면 머릿속에서 경제 안 좋은데 주식하라면 이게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지금은 변화 시대에 놓인 거죠. 예를 들면 한국도 자본시장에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이제는 뭔가 자산시장이 부동산이 아닌 주식 중심으로 흐를 수 있는 변화라는 게 있는 거고 미국 같은 경우도 그동안에 소비 중심의 국가에서 이제는 제조 중심으로 국가로 가는 변화가 있는 거고, 그죠?
음. 제조. <gasps> 네.
기술적으로는 최첨단의 에이아이하고 로봇이란 변화가 있는 거잖아요.
네.
이 변화가 커지면 커질수록 굉장히 주식시장은 좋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결국 변화와 최적화된 기업들은 많이 올라갈 것이고 변화에 그저 따라오지 못하는 기업들은 도태될 거거든요.
음흠. 아.
그래서 이 변화가 어느 쪽에서 얼마나 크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래서 그 관련된 기업들은 우리나라 최적화한 기업들이 무엇인지, 또 미국은 투자 최적화된 기업들은 무엇인지 이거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죠.
음. 음.
뭐 예컨대 이런 것도 좋은 예가 될 수 있겠죠.
음.
뭐 투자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최근에 케데헌이라 그래가지고 그죠?
네.
우리나라에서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이것 때문에 뭐 지금 우리나라와 관련된 뭐 관광부터 어마어마하잖아요.
K컬처.
예, 이것도 되게 굉장히 변한 거죠.
예.
와, 그래서 요즘 아마 어, 투자자분들 거리 돌아다녀 보시면 예전에 비해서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눈에 띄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허.
그리고 그분들이 오시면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한국인들이 먹었던 게 너무 좋다고 김밥도 드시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이런 것도 변화인데 실제 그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되게 좋아요. 그렇죠?
음. 음.
또 많이 오시니까 호텔도 되게 좋은 것처럼.
음흠.
그렇죠? 이런 어떤 변화에 초점을 두고 주식시장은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경제 보는 거하고 경제 보는 게 틀렸다가 아니라 조금 다르게 봐야 사실 우리가 자본시장에 최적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감안하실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하. 어허. <gasps> 정확히는 트렌드별, 산업별, 지역별 요런 식으로 좀 좁혀서 보는 게 더 유리하겠네요.
예.
뭔가 크게 와이드하게 보는 것보다.
그렇습니다. 예. 너무 이제 경기 지표만 놓고 저 뭐 성장률이 어떻다 이렇게 보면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사실 투자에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네네.
예.
투자는 조금 더 세밀하게 해야 되고 그다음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실물 자산, 그다음에 금융 자산 이거가 괴리도 상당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맞습니다. 그럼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계속해서 금리를 내린다는 얘기는 돈의 가치가 훼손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반드시 상대적으로 실물의 자산이 올라오는 건데 그 실물이 비트코인이냐 주식이냐 부동산이냐 그건 시장이 결정해 주거든요.
음흠. 음흠.
근데 지금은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그래도 증권 시장이 조금 더 유리한 국면인 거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나름대로 돈들이 많이 몰려드는 거고, 뭐 미국 시장 보셔도 아시잖아요.
음.
왜냐면 뭐 누가 보더라도 미국이 제조국으로 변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이라는 국가가 지금 에이아이를 제일 잘하는 중국 제외하면, 그렇죠?
음흠. 음흠. 맞아요.
중국하고 쌍벽이지만 알고 있고, 그럼 뭐 나름대로 그 변화에 최적화된 기업들이 지금도 지수와 무관하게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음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불확실한 시대의 이선엽 대표님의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기준과 원칙이 명확해지는 느낌입니다.
예, 예.
그리고 정말 또 도래할 변화, 구체적으로 현장이 느껴질 변화는 구월 정도에 다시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예.
그때 또 시간을 좀 내주셔서 대표님과 함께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